안녕하세요. 당신의 피부를 책임지는 토리쌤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피부 컨설팅에 대해서 문의가 되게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진행되는지, 어떤 결과를 가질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일반적으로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부분이 있죠. 나는 항상 좋은 제품을 쓰는 것 같고 유명한 제품을 쓰는 것 같고 순하다는 제품을 쓰는데 왜 나는 항상 피부가 건조하고 예민하고 아니면 자고 일어나는데 자꾸 여드름이 나지? 이런 고민 되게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아니면 피부과를 다니는데 짧으면 이, 삼 주, 길면 이, 삼 개월 안에 자꾸 피부가 돌아온다거나 아니면 왜 더 안 좋아진 것 같지? 라는 고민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. 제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게 바로 토리쌤의 맞춤 피부 컨설팅입니다. 제가 이렇게 피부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많은 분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원하는 건 사실 결국엔 똑같더라고요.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상이 음, 원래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좋았던 피부처럼 그냥 원래 건강한 피부를 원하세요. 제가 그래서 이 분들이 어떻게 변했는지 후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런 후기를 가질 수 있는 일 대일 피부 컨설팅을 지금 무료로 이벤트 중이고요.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피부가 좋아질 때까지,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고 나서도 원한다면 끝까지 제가 책임지고 컨설팅을 해드릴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건 그냥 피부 컨설팅 이거 쓰세요 이게 아니라 그냥 계속 일 대일 밀착 관리로 습관 성형 해드릴 거고요. 식습관도 들어가고 그냥 생활 패턴도 들어가고 이런 습관 성형도 해드릴 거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저만의 꿀팁들을 마구 공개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후기를 원하고 피부가 변하고 싶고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인스타 프로필 상단에 위치한 주소를 클릭해가지고 저한테 설문지 제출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어제보다 더, 내일은 오늘보다 더 예뻐지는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 토리쌤이었습니다.